최근 난징시의 중난대 1,400여 명 1학년 학생들이 양심계약을 체결한 후 감독원이 없이 시험을 치렀습니다. 무감독 시험을 통해 학생들이 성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뢰와 신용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这次试点无人监考，采用了开放式思想 道德引导为法律基础。
난징시 중난대의 무감독 시험 현장입니다. 시험 과목은 사상품덕과 기초법률입니다.
我也不会作弊，所以说有没有人监考呢？
무감독 시험에 참가한 학생들은 감독원이 없어도 커닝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다른 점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都一 样，没什么区别， 都是考试。
시험이 시작된 후에도 시험장 안에는 감독원들이 없고 복도에만 몇 명 감독원이 서 있습니다. 혹시 학생들이 다른 일로 감독원을 찾을 경우 제때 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시험지휘센터는 시험장에 설치한 카메라를 통해 시험장 화면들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시험지휘센터의 감독원은 이 감시 카메라는 커닝을 감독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화장실에 다녀오거나 다른 일로 손을 들 경우를 대비해 준비했다면서 카메라를 통해 확인한 후 복도에는 감독원에게 알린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는 중난대의 한 학원에서 무감독 시험을 실시했지만 올해는 6개 학원이 실시했습니다. 무감독 시험을 치르려면 학생들이 양심계약을 자발적으로 제출해야만 가능합니다. 중난대 학생회 주석은 학급에 학생 한 명이라도 이 계약을 제출하지 않을 경우 학급 학생들은 모두 이 시험에 참가할 수 없고 한 학급이라도 이 계약을 제출하지 않을 경우 학교 전체가 이 시험에 참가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중난대 30개 학원에서 이 요구에 부합되는 학원은 19개지만 다른 요소들을 고려해 이번에는 6개 학원에서만 실시했습니다.